안녕하세요. 러아배 배선영입니다. 오늘은 코트 쇼핑하러 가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팁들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 내 체형에는 어떤 디자인과 길이가 어울리는지. 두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 매치하려면 어떤 컬러의 코트를 선택해야 하는지. 세 번째, 스타일링까지 준비했어요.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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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우선 처음 코트를 사는 코알봇이라면 무조건 모노톤이나 클래식 컬러를 골라주세요. 최저 50만 원 이상의 코트를 고를 것. SPA 브랜드는 절대 비추해요. 절대. 아셨죠? 뭐 올해도 사고 내년에도 사고 한 해만 입겠다 하시는 분들은 SPA 브랜드를 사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50만 원 이상의 퀄리티가 조금 괜찮은 코트를 사면 한 10년? 10년에서 20년? 이 정도는 거뜬히 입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모노톤이에요. 흑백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컬러들은 되게 모던한 스타일에 어울리고 회사 갈 때 슬랙스에 자켓 입는다? 그럴 때는 이렇게 블랙 코트가 어울리겠죠? 정장 입을 때는 힐을 신고요. 그리고 청바지에도 뭐 잘 어울려요. 청바지 입을 때는 스니커즈를 신으면 되니까요. 포멀하게 입어야 될 때 이렇게 블랙 코트만한 게 없죠. 특히 연말에 어디 모임 갈 때 아래 위로 블랙 블랙 입고 이렇게 블랙 코트 하나 걸치고 클러치백이나 슈즈로만 포인트를 줘도 진짜 세련돼 보이거든요. 첫 번째 사진은 좀 이 코트가 약간 들쑥날쑥한 길이의 코트예요. 레이스 스커트를 매치를 해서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강조했죠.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은 무릎 위로 길이를 선택하는 거. 두 번째는 all black으로 맞춰 입었어요. 상의에 커팅이 된 블라우스를 입고 그리고 벨트를 해서 좀 섹시한 그런 느낌이 있죠. 이 코트는 약간 플레어 라인에 좀 원피스 같은 라인이네요. 좀 여성스러움을 원한다면 일자 코트보다는 약간 플레어 라인이 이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가죽 팬츠에 블랙 스틸레토 힐이에요. 아, 이렇게 입어도 너무 이쁘죠. 진짜 유행 타지 않는 스타일. 코트도 정말 미니멀한 디자인을 사야 돼요. 딱 테일러 카라에 그냥 일자로 쭉 뻗은 정말 심플한 코트. 이런 코트는 진짜 해가 지나도 유행 타지 않거든요. 캐주얼에도 정말 잘 어울려요. 네이비 계열의 코트에 그레이 컬러의 머플러를 두르고 이렇게 스키니진의 레이스업 부츠를 신었는데 되게 모델 룩이죠. 딱 보니까 모델이네. 그리고 이 두 번째도 all black에 앵클 부츠에 그리고 그레이 컬러의 머플러. 얘도 보니까 모델이야. 저도 모델 활동을 뉴욕에서 했지만 뉴욕은 정말 너무너무 추워서 막 껴입거든요. 블랙 티셔츠에 블랙 자켓, 블랙 코트 막 계속 껴입어요. 그러니까 온통 거의 뉴욕에 사는 사람들은 진짜 웬만해서 한 8, 90% 이상이 다 블랙만 입고 다니는 것 같아요. 맨날 그냥 껴입느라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세 번째도 그레이 컬러의 터틀넥에 블랙 스키니진에 화이트 스니커즈 이렇게 입고 블랙 코트를 이렇게 입었네요. 그러니까 블랙 코트는 정말 그냥 무채색 옷에 아무렇게나 껴입어도 다 잘 어울리죠. 이 청바지에 화이트 스니커즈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요.
그리고 이 청바지에 camel 컬러의 터틀넥에 베레모를 썼어요. 이런 느낌도 이쁘네요. 백도 약간 네이비 계열, 그리고 손잡이가 나무로 되어 있어요. 이게 뭔가 좀 아트를 하는 그런 느낌의 여자 같아. 청바지를 입을 때도 발목이 이렇게 딱 접어주면 키가 작아도 작아 보이지 않는다는 점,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인다는 점. 차라리 이렇게 모나미 룩에는 오히려 블랙 코트 말고 이렇게 그레이 컬러를 걸치니까 좀 더 세련된 느낌? 이게 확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그냥 무난무난한 느낌? 와, 멋있다. 거의 아이보리 컬러 맨투맨에 아이보리 컬러 팬츠에 그리고 약간 알파카 느낌이 나는 약간 아이보리 그레이빛의 코트를 걸쳤어요. 스니커즈 신고. 아, 되게 멋있다. 그리고 링귀걸이 하나씩 딱 끼고. 아, 이 느낌 너무 이쁘지? 되게 화이트는 아닌데 약간 오프 화이트와 그런 그레이가 섞여서 톤 위에 톤을 얹는 이 tone on tone styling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쁘다. 보통 이제 무릎 길이에 이런 코트를 입을 때 조금 긴 원피스나 긴 스커트를 입으면 좀 너무 다리가 짧아 보이는 펭귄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레드 컬러에 좀 언밸런스한 스커트를 매치하니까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네요. 이런 거 배워야 돼. 이런 거는 캡처, 캡처. 블랙 부츠를 신어서 보온성도 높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보리 컬러 터틀넥에 와이드 팬츠를 입었어요. 그리고 진짜 긴 롱코트를 입었네요. 이건 정말 키가 한 최소 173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하이힐까지 신었어요. 하이힐 안 신으면 이런 코트는 땅을 질질질질 끌기 때문에 진짜 와이드 팬츠 안에 하이힐을 이만큼 감추고 입어야 된다는 거. 숏코트에 이렇게 디자인이 독특한 코트를 입었는데 뭔가 랩 디자인이면서 여기 카라 부분도 조금 디테일이 독특해요. 와, 되게 잘 어울린다. 숏코트라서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긴 머리면은 이런 디자인들이 되게 거추장스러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여자분 진짜 잘 어울려요. 두 번째는 클래식 컬러예요. 클래식 컬러는 베이지, 브라운, 아이보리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그런 컬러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 되게 튀지 않는 컬러들, 좀 내추럴한 뉴트럴 계열의 톤들이 많으면 클래식 컬러들을 선택하면 좋겠죠. 청바지는 과하지 않은 워싱이랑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이 클래식 컬러도 tone on tone styling을 하면 다 멋져요. 첫 번째 사진도 보면 이 연청의 아이보리 티셔츠에 옅은 카멜색 코트를 걸쳤어요. 베이지 카멜 이 느낌인데 슈즈랑 이 컬러 느낌을 맞췄어요. 그리고 두 번째도 비슷하게 입었는데 코트랑 스웨이드 부츠를 신고 그리고 카우보이 모자를 썼죠. 약간 웨스턴 스타일로 입었네요. 세 번째는 자켓 위에다가 핸드메이드 코트를 걸쳤어요. 모카 컬러의 이 코트도 청바지에 그레이 컬러 티셔츠 그리고 블랙 자켓, 목걸이 레이어드 되게 뭔가 스타일리시해 보여. 그리고 네 번째는 청바지에 블랙 터틀넥을 입고 그리고 teddy bear 코트를 입었어요. Teddy bear 코트는 정말 잘못 입으면 진짜 너무 뚱뚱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이쁘네요. 청바지에 터틀넥을 입고 카키색 코트를 걸쳤는데 이 카키색 코트는 신발을 이렇게 브라운 컬러랑 매치하면 이쁘죠. 이 클래식 컬러는 tone on tone 스타일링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 tone on tone은 톤 위에 톤을 얹는 이 컬러 매치인데요. 첫 번째 사진은 거의 아이보리 화이트 계열로 다 매치를 했어요. 아, 솔직히 이 화이트 아이보리 컬러는 이렇게 막 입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세탁도 좀 힘들고. 근데 이렇게 겨울에 다 화이트 계열로 입으니까 진짜 좀 부티난다, 부티나. 오프화이트 터틀넥에 이 바지는 조거 팬츠를 입었어요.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의 코트를 입고 스니커즈를 신었죠. 그리고 선글라스까지. 멋있네. 그리고 두 번째는 약간 베이지 계열을 다 매치했어요. 베이지 계열 티셔츠, 그리고 핸드메이드 코트, 그리고 뮬 스니커즈, 가방까지 다 베이지 계열로 이렇게 입었는데 내추럴하고 여성스럽죠. 스타일링을 한번 볼까요? 올해 코트 스타일링이 이 코트 위에 벨트를 이렇게 한다든지 fanny bag 이렇게 둘러도 너무 이쁘죠. 코트에 있는 끈을 이렇게 묶으면 약간 옛날 스타일? 두 번째 스타일링은 너무 과한 느낌. 구찌 벨트, 구찌 백, thigh-high 부츠 이 세 개 중에 한 두 개는 빼야 될 것 같은데. 세 번째는 빈티지 washing에 이 청바지에 스웨이드 스틸레토 힐이 되게 멋스러워요. 거기에 베이지 컬러의 코트 그리고 스웨이드 핸드백 느낌이 되게 이뻐요. 베이지 컬러가 다 각각 다른 컬러지만 뭔가 이 tone on tone 스타일링이 되게 고급스럽죠. 무릎 위로 올라오는 카키 컬러의 코트를 볼까요? 이 카키 컬러의 코트를 다 단추를 채우고 레깅스를 입고 레이스업 부츠를 신었네요. 그리고 베레모를 써서 뭔가 European 스타일 생로랑 백을 이렇게 옆으로 매고요. 이 스타일은 보통 160? 이 정도 키 이상의 분들이 이런 스타일을 하면 키가 좀 커 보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알렉산더 왕의 브라운 컬러 코트예요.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컬러예요. 이 코트에 블랙 터틀넥을 입고 fake leather 팬츠를 입었네요. 되게 shiny한 그런 leather인데 우리는 자라에서 fake leather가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바지가. 그런 leather 바지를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이 갈색 코트는 유행을 타는 중 그런 컬러라서 만약에 브라운 컬러를 사시려면 조금 무난한 컬러의 브라운 컬러를 사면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진짜 tone in tone 스타일링. 브라운 컬러 코트 안에 wow, 이 아코디언 스커트를 입고 그리고 레드 컬러의 터틀넥과 레드 컬러의 부츠, 백 어마어마하게 튀는 스타일링입니다. 아, 그 다음은 딱 봐도 모델 look이죠. 이 올리브 컬러의 트렌치코트 같은 느낌인데 여기에 딱 애슬레저 look으로 입었네요. 이렇게 운동 갔다 오나 봐요. 안에 레깅스에 티셔츠 그리고 스니커즈까지 딱 진짜 멋있는 애슬레저 look이네요.
모노톤과 클래식 컬러를 소유하고 있다면 다음은 체크예요. 체크 무늬에 따라서 정장에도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캐주얼에도 잘 어울려요. 우선 좀 포멀한 정장 스타일의 그런 옷들이 많다면 이렇게 잔체크를 선택하면 좋아요. 이렇게 잔잔한 체크는 뭔가 좀 얌전하고 단정한 분위기를 연출하거든요. 블랙 팬츠에 베이지 컬러의 니트를 입고 코트를 이렇게 걸쳤는데 되게 커피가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 아이보리 컬러의 와이드 팬츠에 잔체크 코트를 이렇게 걸쳤는데 이건 좀 더블 브레스트 디자인으로 이렇게 길이감이 길어서 이 정도는 진짜 한 168? 이 정도 이상이 돼야 이쁜 룩이죠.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코트는 168 이 정도 이상 추천합니다. 또 그레이 계열의 코트예요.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고 그레이 계열의 체크 코트를 걸치니까 그냥 무난하게 모노톤으로 입을 수 있겠죠. 아래 위로 이렇게 수트를 입고 거기다가 같은 체크의 코트를 걸쳤는데 이 포멀한 느낌이 엄청 강렬하네요. 정말 비즈니스 룩 그 자체네요. 이렇게 좀 락 시크한 이런 느낌도 이쁘네요. 정말 가을 겨울 분위기가 물씬 나죠. 좀 더 활동적인 느낌이고요. 이런 큼직큼직한 체크를 입을 때 안에 이너는 이 체크에 있는 이 컬러와 맞추면 정말 실패가 없어요. 이 브라운 컬러 체크에 있는 이 블랙, 이 블랙과 같은 이너를 입고요. 두 번째 이너도 이 체크에 있는 이 컬러, 좀 off coral 이 느낌을 입었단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도 이 체크에 있는 살구 베이지 같은 이 느낌? 이 느낌을 이렇게 맞춰보니까 이쁘죠. 그리고 네 번째도 이 체크에 있는 이 코랄 컬러, 이 컬러의 니트를 이렇게 입으니까 이쁘죠. 정말 실패가 없어요. 체크 코트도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fanny bag이 역시 대세네요. 샤넬 fanny bag을 허리에 두르고 안에는 뭔가 좀 스포티한 그런 팬츠를 입었어요. 약간 애슬레저 룩으로 입었어요. 와우. leopard 스커트를 안에 입고 코트를 걸치고 그리고 빨강색 fanny bag을 둘렀어요. 그리고 스니커즈. 정말 되게 강렬한 그런 아이템들의 조합인데 뭔가 과하진 않고 되게 스타일리시하다 이런 느낌이 나요. 아, 후줄근한 스타일이네요. 애슬레저 룩이라고는 하지만 진짜 솔직히 저 몸매에 저 얼굴 되니까 이쁘지. 그리고 이 배경이 또 헐리우드니까 이쁘지. 우리나라에서는 솔직히 약간 이렇게 입으면은 너무 백수 같은 느낌? 컬러가 들어간 체크 코트도 있어요. 컬러가 들어간 체크는 베네통 같지만 빈티지 아이템처럼 두고두고 입을 수 있어요. 와우, 오렌지 브라운 계열의 큼직큼직한 체크예요. 체크 안에 이 블루 컬러의 원피스 그리고 이 오렌지 브라운 컬러의 스타킹. 와우, 전체적으로 되게 스타일리시하죠? 확 뛰는, 눈에 확 띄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두 번째도 와, 이런 코트는 진짜 한 달에 한 번 입을 수 있을까요? 너무 튀어서 이렇게 입고 나가면 다 알잖아. 그냥 인스타 사진 한번 찍으면 끝일 것 같은데.
세 번째 이 코트도 이 체크 코트에 퍼로 된 백까지 이렇게 와우, 엄청 과한 스타일인데 다른 이 컬러풀한 체크 코트도 저는 좀 이 정도 컬러는 조금 과하지 않나? 너무 과해. 만약에 코트가 진짜 한 10개 넘게 있다 이러면은 이 정도 하나씩 사는 거 괜찮죠. <laughs> 컬러 체크 코트는 비싼 돈을 주고 사기보다는 빈티지 샵 가서 조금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가끔 유행이 돌아올 때마다 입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유행을 타지 않는 이 그린 컬러의 체크 코트죠. 이런 코트는 뭐 두고두고 입죠. 비싼 거 사도 이건 두고두고 입어요. 이런 거 뭐 랄프로렌 가면 꼭 있죠. 파스텔 진짜 강추해요. 연핑크, 연블루, 연민트 이런 파스텔 계통은 정말 유행을 타지 않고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연블루 컬러랑 연민트가 있는데 너무 이뻐요. 정말 5년, 10년? 거의 20년 가까이 된 코트도 있는데 진짜 계속 꺼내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되게 사랑스러워요. 핑크 컬러의 캉캉 스커트랑 이렇게 입었는데 이 매치도 너무 이쁘고요. 안에 아이보리 컬러의 터틀넥과 팬츠 이렇게 입고 핑크 코트를 이렇게 걸쳐도 너무 이쁘죠. 여성스럽고. 우와, 되게 플럼 컬러의 시퀸 스커트를 입었는데 위에도 이 시퀸 top이네요. Very very strawberry 그런 느낌인데요. 정말 작년에 진짜 핫하게 유행했던 이 teddy bear, 막스마라의 teddy bear 코트. 되게 예쁜 사랑스러운 딸기 라즈베리 컬러, 이 컬러의 청바지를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죠. 연블루 컬러는 이렇게 같은 계열의 옷과 슈즈를 이렇게 매치를 했네요. thigh-high 부츠에 백도 이렇게 같이 매치를 했고요. 두 번째는 all black으로 입고 이 코트만 이렇게 걸쳐도 괜찮아요. 저도 이 컬러의 코트가 있는데 부담스럽지 않게 all black에 이렇게 입어도 그냥 포인트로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민트 컬러의 코트를 이 세 가지 스타일로 스타일링을 한 건데 깅엄 체크 수트에 민트 컬러 코트를 걸쳐도 이쁘고요. 그리고 레드 컬러의 민트 컬러 스커트, 그리고 이 민트 컬러의 코트를 걸치니까 되게 대비되는 그런 느낌이 이쁘네요. 그 다음은 all mint의 매치예요. 와우, 진짜 이 톤의 차이만 있는 이 민트 컬러들을 다 조합해서 입었네요. 또 라벤더 컬러의 털코트예요. 이 안에 이렇게 민트 컬러의 캉캉 원피스를 입으니까 이것도 색다른 그런 컬러 매치네요. 좀 추워 보이긴 하죠. 여러 가지 코트가 하나씩 있다면 비비드 컬러의 코트도 하나씩 있으면 되게 패셔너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런 코트는 한국에서는 구할 수 없는데 이런 건 진짜 정말 스터드가 쫙 박힌 이런 스키니진에 블랙 터틀넥을 입고 이 컬러 대비가 되는 이 바이올렛 컬러의 롱코트를 입었어요. 완전 maxi. 와, 정말 되게 컬러풀하다. 그리고 되게 청보라 컬러의 수트에 핑크 컬러 코트를 걸쳤고요.
그리고 바이올렛 컬러의 팬츠, shiny한 팬츠에 바이올렛 컬러의 털코트를 입었어요. 또 레드 오렌지 계열이에요. 레드 컬러의 코트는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오렌지 계열, 오렌지 계열의 선이 들어간 체크 수트에도 한번 걸쳐보고요. 와우, 다 옐로우 오렌지 이 계열로 매치를 했어요. 정말 꿀벌이 날라올 것 같은데? 그린 계열은 이 vivid한 컬러 중에서도 특히 살짝 이렇게 톤 다운된 그린은 약간 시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린 계열은 이렇게 데님에도 잘 어울리네요. 이 블루 컬러와 그린을 입는 거는 좀 이 컬러 매치가 그렇게 이쁜 건 아닌데, 이 camel 컬러의 이 가죽 팬츠를 입고 turquoise 컬러의 니트 그리고 이 막스마라 코트 이렇게 입으니까 되게 이쁘네요, 엄청. 그리고 이 청바지에 되게 에메랄드 컬러의 털코트예요. 와, 이런 컬러도 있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 이렇게 블랙 터틀넥을 입고 돌체앤가바나의 백을 이렇게 메고요. 엄청 스타일리시하죠. 이런 컬러 매치를 알아두면 다음에 시도하기가 좋겠죠. 오늘은 코트 쇼핑하러 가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팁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좀 되셨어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금까지 저는 러아배 배선영이었습니다. 안녕.